너무 가까이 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잘 드시네요.
건강해지니까.
지난번에 저희가 이렇게 심은 거 이렇게 결과 발표합니다. 얘는 제가 좀 그랬어요.
얘는 어떻게 된 거죠? 조금, 아이고, 먹어보겠습니다.
예, 망가졌다.
오! 그 삼, 그냥 삼인데요?
3이에요.
네. 이게 그냥 이파리다 뿐이지, 그냥 막 먹어도 되나, 이렇게?
하나 더 먹고.
너무 아까워서, <laughs> 아까워서.
<laughs>
진짜 그냥 삼맛이 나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삼이요. 제가 이게 허브라는 거예요.
네, 그쵸. 그때 말씀해 주셨듯이 얘도 허브라는 거.
네. 지금 여기 이제 바질도 있고, 여기 저희가 같이 심었던 바질.
바질 아까. 네. 바질, 이렇게.
네, 이제 샐러드로 많이 이제 우리가 이제 사용하고 쓰이고 있는 바질이에요.
그쵸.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삼피디가 심었던 바질이에요.
네. 아,
그리고 이거는 이제 삼잎인데 가장 이 지구상에서 가장 비싸고 가장 귀한 그 허브가 바로 이 삼잎입니다.
네. 삼.
네.
그럼 이 귀한 걸 지금 먹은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집에서 이제 요리하고 갈비탕, 토종닭 이런 거 할 때 삼잎 조금만 넣으면은 삼향도 살아나고 이제 고기의 잡내도 잡고 시원한 국물 맛도 내주고.
네.
그래서 우리가 왜 복날에 삼계탕 끓일 때 삼 넣고 해 먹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네, 그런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 귀한 삼잎 오늘 삼피디가 먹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혹시 그러면 이렇게 잎을 떼는데 시간이 더 지나면은 또 다시 올라오나요?
네. 아니요.
아, 그건 아니고.
우리가 지금 이제 허브 이게 바질인데요.
네.
바질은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자르면은 옆에서 또 잎이 올라와요.
어, 그렇구나.
가지가 벌어져서 이렇게 올라와요.
네.
그래서 바질 한번, 아이, 샐러드용
얘도 먹어도 돼요, 그냥? 아,
먹어본 기억 있죠?
네. 그 샐러드 그냥 흔히 샐러드에 들어간 바질이.
네.
네.
바질이고. 바질이나 모든 허브는 이렇게 옆을 따주면은 옆에서 곁잎이 올라와서 가지를 뻗어서 또 나오는데, 유일하게 왜 지구상에서 가장 귀한 허브인가는 원래 좀 귀한 아이들이 좀 이래요.
네.
<laughs> 많이 번식 안 하고, 여러 번 잎을 주지 않습니다.
맞아. 희귀하게.
1년에 단 한 번 딱 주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일반적으로 바질은 여기를 꺾으면 옆에서 가지가 나와서 또 달리고 또 달리고 하는데, 삼은 지금 2021년 요거 이렇게 우리 삼피디가 이렇게 마저 먹겠습니다.
맞아요. 네. 하나 더.
너무 가까이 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잘 드시네요.
<laughs>
건강해지니까.
그래서 이렇게 줄기만 남았어요. 이렇게 줄기만 남았는데 이게 2021년 마지막입니다. 이 아이는 그냥 이대로 이제 숙면을 합니다.
아, 다시 안 자라고.
내년 봄까지. 내년 봄까지 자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 봄이 되면 또 이제 이 잎을 줄 거예요. 좀 전에 요렇게.
아, 다시 자라긴 자라요?
아, 그럼요. 네네.
저는 또 안 자라서 저는 내심 걱정했죠.
아니에요. 내년에 또 잎을 줄 겁니다.
귀한 건데.
그래서 1년에 한 번만, 1년에 한 번만 이렇게 잎을 주고, 뭐 1년에 몇 번 잎을 주고 이러지는 않아요.